그래. 어이구, 원우지?
예, 원우입니다, 대표님. 예.
어, 아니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게 참 좀 예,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우리 제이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머리숱이 진짜 많았어요.
와.
그러니까 이게 아빠 닮은 것 같지는 않고 엄마 닮아서 이제 이런 것 같은데 원래 애들이 원래 머리숱이 원래 도울 때도 별로 없어. 응?
그렇죠.
음, 아무튼 음, 어, 그치 이게 조금 어, 아 그래?
그래도 좀 있는 편 아닙니까? 와, 와이프가 머리숱이 많습니다.
어, 애가 진짜 좀 얌전하고 이제 이런데 애기들은 좀 울고 좀 이래야 돼.
와이프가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예. <laughs>
건강한 건데.
괜히 왔다가 좋은 소리 하나도 못 듣고 가는 원우다.
어? 대표님 한번 안아주시면 안 됩니까? 대표님의 기운 한번.
어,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또 난닝구랑
아유.
에, 어, 형님 안녕하세요.
원큐랑 우리 또 욱형. 아유 항상 멀리서 이렇게 <laughs> 낯설지가 않아?
아니 그 낯설지가 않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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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낯설지가 않아. 어? 마, 마지막 맞지?
어? 어? 어, 어.
광우의 동갑내기 친구들이 왔다.
아 그래. 어.
아, 자 어쨌든 저 여러분들 어, 우리 또 지코, 어, 또 우리 또 재수 씨, 또 이쁜 애기까지 아 진짜 건강하게 쭉 오랫동안 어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
음.
행복하게.
음.
어, 친구지만은 어.
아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닝구 같은 경우는 애들이 이제 다 컸잖아.
그렇지. 나는 이제 열 살 뭐 요러지.
그치, 다 초등학교 다니고 이제 좀 이러는데 난 아싸리 한 명 이제 이렇게 보내놓고 또 새롭게 키우니까 뭔가 좀 더 더 좋아.
아, 음.
항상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어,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새롭게 시작하는 광우다.
뭐 다 아는데.
아, 하여튼 아유 축하한다 친구.
그러네.
아 축하하고.
어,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아프리카에 뭐 동갑내기 친구 몇이나 있겠습니까?
아, 이따.
예, 또 이렇게 또 세 명 다 찾아주고 하니까 너무 든든하고 좋네요. 음.
자 그러면 이따가 자리에 앉아 있다가 자리에서 또 이야기하고 하자고.
어, 같이 오늘 어, 같이 술 한잔 하고, 어, 알았지?
어, 어, 어.
더 많이 낳고.
음.
야, 남자가 이백 명이야?
<laughs>
네, 다시 한번 우리 어, 우리 제이 양의 첫 번째 우리 돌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 정말 맛있는 식사와 더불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약간 거짓말 조금 보태면 로또와 같은 규모의 어, 약 이천만 원 상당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바쁘셔도 오늘 이 기회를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어, 이제 식사도 하시면서 또 경품 추첨 그리고 또 돌잡이 행사도 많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우리 무대 중앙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빠와 엄마의 손을 꽉 잡은 너무 예쁜 우리 아이죠. 오늘을 가장 행복해야 될 우리 생일의 주인공 우리 제이 양이 어, 울지도 않고 엄마와 또 커플 드레스를 아주 예쁘게 입고 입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환호와 박수 주세요.
드디어 돌잔치 식장으로 입장하는 제이네 가족.
G맨!
네, 우리 제이 공주님 아장아장 우리 씩씩하게 네, 우리 엄마 아빠의 손을 꼭 잡고 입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어이구야. 풍선도 우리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풍선 뒤에 있네요. 좋습니다. 자, 엄마 아빠 그리고 제이네 가족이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아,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 이게 불타는 금요일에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시간 가질 텐데요. 마이크를 저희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가 아빠 해봐.
아빠?
아, 원래 잘하는데.
아빠?
예, 아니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저희가 사실 예, 한 한 달 조금 더 지나서 이제 또 결혼식도 했는데 예, 또 어쩌다 보니까 또 돌잔치도 이렇게 또 빨리 하게 돼서 좀 죄송스러운 <laughs> 마음에 좀 결혼식에 초대하시고 이제 했던 분들은 이제 좀 많이 못 불렀어요.
음.
예, 근데 이제 좀 여기 오신 분들은 그래도 이제 어, 부르지 않았는데도 예, 와서 그래도 또 축하해주고 싶다 예, 해서 와주신 아주 너무 이제 또 고마우신 분들이라 아, 자, 다시 한번 너무 찾아주셔서 우리 제이 생일 축하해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이구, 우리 페이커님께서 십만 개를 또 축의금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제이야, 빨리 인사해. 감사합니다.
야, 천만 원이죠.
팬매 감사합니다.
음.
김뚜꾸님께서도 또 만 개로 제이 축하해라고. 아버님 앞으로 나오셔서 가능할까요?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돈 번다. 우리 딸 크게 크게 성장해서 좋아요. 여러분들 박수 치면서 함께해 주시죠. 아빠 어렵게 돈 벌고 있습니다. 가자.
거액의 축의금에 공중제비도는 제이 아빠다.
아버님께서 네, 불 한번 붙여주시죠. 아버님 죄송하지만 불을 그냥 붙일 수는 없죠. 자, 여러분들 첫 돌만큼은 네, 저 불을 붙일 때는 또 센스 있는 온라인 시청자분들께서 네, 자, 아, 그렇죠. 파이어! 우리 진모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불 한번 붙여주시죠, 아버님.
불 붙여봐라.
네, 네, 나 불이 붙었습니다. 자, 다 같이 여러분들 생일 축하 노래 아시죠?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 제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네, 축하합니다. 제이야 생일 축하해. 아, 좋습니다. 네, 아주 훈훈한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돌잡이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운동선수를 어, 상징하는 야구공이 있고요. 운동을 뭐 잘할 수 있는 요즘에 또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판사, 예, 우리 법조계를 상징하는 판사봉이 있죠. 예, 이게 있고요. 의사 선생님을 상징하는 뭐가 있죠? 청진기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돌잔치를 좀 몇 군데 다녀봤지만 뭐가 하나 없네요. 현금이 아버님 좀 없습니다. 원래 현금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예.
원래 어떻게 했더라?
아, 자, 지금부터 <laughs>
어제부터 다 계획해놓고선 어떻게 했더라 이지랄.
요즘 이런 거 법적으로 문제 없죠?
아이, 아이고 대한민국 아직 훈훈합니다.
예, 예.
예, 마이크 저 드리고 천천히. 아이 무슨 법적입니까? 네.
아빠 화이팅!
어, 지금 벌 비데이 테이블로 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좋습니다. 와, 지금 뭐 쏟아지는데요. 자, 우리 차돈님인가요? 지금 네, 뒤쪽으로. 아, 우리 레영님. 오, 뭐가 하나 뚝 들어갔다 나갔어. 우리 차돈님도. 예. 자, 우리 뒤에 뭐 마예준님도 계시고요. 난닝구님. 우... 야, 난닝구님 뭐야? 어, 지금 얼마를 낸 거야? 못 봤어. 야, 우카는 형, 난닝구 형 지금
역시 이럴 땐 동갑내기 친구들밖에 없다.
제가 아, 달러가 나오고요.
제이야, 저거 제이 거야.
아니, 심지어 행운의 이 달러. 와, 어이구 어이구, 여여여. 제이양의 손에 여러분들의 운명 그리고 약 이천만 원어치의 경품이 달려 있습니다. 아버님 진행해 주시죠.
제이야, 이거 잡아봐.
자, 확실히 잡아야 됩니다. 잡아서 들어야 되는데 제이 같은 건 야구공인데요.
어? 아니야, 제이야, 아직 안 들었어요.
자, 삼 초 세보겠습니다. 삼 초 안에 애기가 놀 수도 있어요. 삼, 이,
제이야?
일. 오, 잠시만요.
어, 어?
오, 자, 오른손으로. 어, 예. 제 눈치를, 제 목소리가 들리나 봐요.
방송 천재네.
편하게.
제이야, 빨리 잡아.
자, 한 손에는 야구공, 한 손에는 오만 원짜리를 손 댔는데요. 자, 오 초 세보겠습니다. 오, 사, 오,
운동선수와 재력가 중 심각하게 고민 때리는 제이다.
일. 아버님 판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되면 우리 돌잡이에서 제이가 선택한 물건은 운동선수를 상징하는, 지금 뭐 이정후 선수 세계적인 메이저리그는 뭐 수천억을 받고 있죠. 야구공이었는데 아버님 어머님, 보통은 아버님 어머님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와, 우리 딸 세계적인 운동선수 제이의 김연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약간 한숨 소리가 들렸거든요. 아, 어떻게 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건데 완전.
아니 요즘 우리나라 스포츠계가 예, 좀 <laughs> 안 좋은 소리들이 많이 들려서 예.
최근 광우상사보다 불투명한 협회 운영에 많이 실망한 광우다.
원했던 건 아닌데 애가 너무 활발하고 힘도 좋고 하다 보니까 제가 농담으로 제이 나중에 역도 선수 하는 거 아니야 <laughs> 했는데 여기서 야구공을 잡아버리니까 좀 놀랍네요.
어, 어. 근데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처음에 잡은 건 야구공인데 지금은 계속 돈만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노란색만 고르고 있어요, 거기서.
이, 결국에는 돈을 벌겠다는 건데, 자, 그러면 운동선수에 투표하신 분들 중에 한 분에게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를 드릴 텐데요.
와,
어, 몇 개 없어요?
몇 개 안 넣었더라고 운동선수.
다섯 장 정도 됩니다.
에?
아, 더 오 대.
왜냐면 거의 야구공은 아니고 거의 돈이나 뭐 청진기 이쪽으로 가니까 확률이, 아, 아예 손 들어볼게요.
그쵸.
나는 야구공을 골랐다. 다섯 분. 자, 여기 계시고, 자, 뒤쪽에 계시고, 좋습니다. 오분의 일의 확률이에요. 자, 아버님께서 직접 럭키 드로우로 이들 중에서
앞에가 구.
구,
자, 마지막 숫자는요.
네,
이 번.
구십이 번. 와, 구십이 번.
어, 구십이 번이시네. 아, 저희 같이 살고 있는 동거인이자 저 이모, 애기 이모님이시거든요.
아, 정말로요? 어, 지금 제이 덕분에 너무 고가의 선물 받았으니까 마이크 잡으시고 기분이 어떠신지 또 한마디 해주시면.
아, 제 첫 생일 너무 기분 좋네요.
네. 아, 네. 그래도 좋은 거 받았으니까 우리 어, 제이.
아무래도 제이가 이모님 고맙다고 선물 주려 했나 보다.
네. 자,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이백만 원 상당의 상품권입니다.
어.
이백만 원 상, 그냥 상당이 아니고 이백만 원 상품권이죠.
예, 신세계 이백만 원. 어.
와, 아버님 괜찮으세요?
아우, 그럼요.
이번에 걸리면 진짜 뽕 뽑고 가는 거다.
이백만 원이면 너무 욕심나시죠? 이백만 원. 자, 이번에는 아버님 쪽에서도 될런지.
아, 요번에는 한 자리입니다.
네, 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일찍 오신 분이 예, 이렇게 또 주인공이 되실 것 같은데, 자, 인생은 노 삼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팔.
그렇죠. 일찍 오신 분들이 받아가야 돼요. 아이고, 팔 번 에잇 누구신가요?
예.
어, 비제이신 것 같은데? 자, 앞쪽으로 제가 멀리 있어가지고.
어, 자, 어, 빨리 나오세요.
네.
아, 또 올해 비제이 분이.
자, 이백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당첨받으신 팔
예, 어,
와, 제이가 뽑은 건데.
번이시네요. 자, 가운데로.
우와, 제이야.
자, 간단하게 또 자기소개. 어우, 잘생기셔서. 네.
어, 제이야, 나중에 크면 아빠 밑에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보답할게. 고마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광상 새로 또 입사하게 된 신입 웨이터 권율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권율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생겼는데. 아니, 신입 왜 그 신입 직원이신 거예요?
예, 그렇죠.
와, 좋습니다.
자, 요번에는 또 새롭게 두 자리 육십 번대.
두 자리. 육십 번대.
아, 오늘 뭔가 숫자 팔이 많이 나오네요.
네.
육십팔 번.
육십팔 번 어디 계시나요? 자, 이번에는 엄마 쪽. 어, 왠지 갤럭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럼요.
핑크가 좀 아쉽지만.
예.
네.
최신형 핑크색 갤럭시폰 받으신 제이 이모 할아버지다.
자, 근데 우리 또 제이에게 덕담도 해주시면.
자, 이제 그러면은 요번에 예, 상품권 삼백만 원의 주인공은 칠십이 번.
칠십이 번 삼백만 원입니다. 어디인가요? 이번에도 엄마 쪽. 엄마 쪽에서 어 그리고 왠지 신세계 좋아하실 것 같은 분이 나오셨어요.
어이구.
<laughs> 예.
저 엄마 지인이고요.
엄마 지인이시고.
아, 네. 제이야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자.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인데 딱 지금 사고 싶은 게 있다면 뭐 먹을 거 입는 거 뭘까요?
차는 거.
네?
차는 거.
차는 거로.
액세서리.
삼백이면 액세서리 가능하죠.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엄마 지인께서
삼백이면 야무진 걸로 하나 차시게 생겼다.
그래, 제이야 너무 사랑하고 우리 제이 좀 건강하게 잘 클 수 있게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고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이의 첫 생일을 위하여!
위하여! 제이야 생일 축하해! 네.
짠.
아니 갑자기 저희한테 토스가 들어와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트
블리입니다.
왠지 목소리가 낯익은 광우상사 전 직원 하트유와 블리다.
아니 투유 언니는 좀 살이 쪘다고 지금 채팅창에서 그러는데.
아 근데 아까 등장부터 그 소리를 들었는데 저도 제 화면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여러분. 진짜 이게 막 진짜 매일매일 술 먹고 그러다 보니까 거진 어, 술
매일매일 술은 같이 먹는데 왜 혼자 찌세요?
그러니까요, 진짜요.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얘랑 손절하겠습니다. 너랑 이제 안 다녀.
광우상사 나간으로 오히려 더 술독에 빠져 사는 두 사람이다.
아 근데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알죠? 약간.
아 먼지 날려요.
<laughs> 그거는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하는 거라고요.
아니야, 여기 하는 거야.
돌잔치 와서 두 여자가 먹방을 시작하는데
캐비어가 이렇게 올라가죠.
와, 이 죽 해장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여기 와서 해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제도 과음으로 링거까지 맞고 온 블리다.
미안해 아무것도 해준 게 없는 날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가왕이도 애기 잘 키우라고 별풍선이 터졌다.
네가 비 Sorry but I love you 날카로운 나도 모르게.
아빠 돈 버는 모습 직관하고 오열하는 원우다.
느타리님 느타리님 가왕이 코인으로 천백만 원 날린 거.
예? 그, 그 비밀, 비밀로 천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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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표정이 왜 그래? 아니야.
공익신고자의 충격 제보에 원우네 집은 잔치가 여기서 마무리됐다.
뭐야, 광상 직원들 술 먹는데 술 파티 하는데? 아니 아니 병나발씩 부는데 저기가 지금 핫한데요?
저희 지금 한, 한 병씩 먹고 있거든요, 여러분.
각 일 병.
네, 저 지금 벌써 취했어요. 일 병도 이거 식구 안 걸려 있어요?
각일병씩 병나발 불면서 파티 제대로 즐기고 있는 광우상사 여직원들.
아, 그, 아니 술이 오늘 너무 달아가지고.
아!
정말 미친 여자들이 따로 없다. 큰손 등장에 돌잔치 축하 공연까지 시작됐다.
우리 이거 하고 또 이 부가 있는 건가? 아니 밥 먹고 밥 먹고 끝인가? 아니요. 엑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엑셀이요?
음, 오랜만에 뭐 좀 뭐 천이주랑 한번 옛 추억 한번 되살려봐야겠구만. 어?
예? 아니 지금은 그러면 안 돼가지고.
<laughs> 어, 하긴 뭐 그 예전에 그 어? 어 천이주가 아니지. 어? 어.
이미 옆방에서 돌잔치 엑셀하려고 모여있는 광우상사 전 남직원들.
근데 형님 그 이번에 그 돌잔치 초대는 좀 기준이 있었습니까?
어?
돌잔치 초대하는 기준이 있었습니까 따로?
그래도 결혼식도 오지만 돌잔치까지 초대해도 안 미안한 애들.
아, 아, 왜 회수해야 될 새끼들?
어? 아니 아니 회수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어, 어.
아.
음, 그냥 아니 진짜 여러분들 이제 좀 편한 이제 애들, 어, 좀, 좀 친하다 생각되고, 어, 어.
결혼식에 이어 오늘 돌잔치까지 왔다면 박광우 핵심 관계자 인증이다.
와, 맛있다. 잘, 잘한다.
돌잔치에서도 끝까지 남아 고생하는 찐광핵관 병아와 예준이다.
근데 우리 마 대표님은 천비실님 보니까 어때요? 예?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그때 너 잡을걸. 야, 니랑 안 만나. 만나겠냐고.
맞아.
만나겠냐?
아쉽더라. 그때 잡았어야 돼.
네.
사실 천희주와 마예준은 예전 광우상사 때 썸을 탄 바 있다.
요런 이제 경조사가 햇살이 장례식이면은 나는 재밌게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어? 그냥 장례식 아니 어찌됐든 누구 장례식이든 그냥 그거는 그냥 장례식장에서 사람들 그냥 그 영정사진 앞에서 절하는 것만 봐도 어 무슨 벨이야?
네.
<laughs> 어? 어 그러다가 이제 그냥 머릿고기에다가 그냥 육개장에다가 이제 이렇게 또 소주 한 잔 하고 어?
아, 맞아, 맞아. 아, 예.
음 그냥 그런 것만으로도 괜찮지. 이런 유- 어, 돌잔치나 여러분들 이제 좀 결혼식이나 아 뭔가 방송적으로는 조금 아니야.
음.
힘들어 힘들어.
음.
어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돈은 돈대로 존나게 들고 막 이제 이래서 예.
맞죠. 네.
음.
진정한 블랙 코미디를 보여주고 싶은 프로방송인 광우다.
어 갔다가 또 아 맞아. 어, 내일 우리도 방송 켜야겠다. 어, 아, 나 진짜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일요일 날 진짜 잘못하면은 진짜 죽을 수 있어.
어?
아, 피라미드.
일요일 피라미드. 어.
아.
아, 아직도 해. 저거 저 조병화가 그때 아이디어 낸 거.
아, 네.
아, 진짜로?
<laughs> 아 제가 제 예전에 어.
제가, 제가 만들었죠. 제 창시자죠.
피라미드?
네.
어.
근데 페멘이 살려주시기로 약속했잖아요.
아 그쵸.
맞아요.
근데 어 예 그래도 어 최선을 뭐 그래도 어, 방심하면 되나?
라네트 오빠도 살려준다 했는데.
어?
아, 올해 경조사가 끝난 줄 알았는데.
정성은
광우 장례식만큼은 빠질 수 없는 프로 참석러 병계이다.